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핑크 가디건을 저는 이삼공일 번 실로 떴는데 이거 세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탁 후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니트는 결국 세탁 후 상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실이라는 거는 세탁을 했을 때도 상태가 좋은 만족스러운 실이 진짜 좋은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세탁 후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이 이제 저처럼 볼로 되어 있는 실이 있고 타래로 되어 있는 실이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봤을 때 예쁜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옷으로 만들었을 때 예쁜 실이 이제 진짜로 예쁜 실이고 또 세탁을 했을 때 좋아야 진짜 좋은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뜨개 실이 무조건 뭐 비싸다고 해서 좋은 실도 아니고 싸다고 해서 나쁜 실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삼공일 번에는 여기 특수사 이렇게 알갱이가 들어가 있는 요 실이 들어가서 어, 늘어짐을 좀 방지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가끔 특수사를 이렇게 한 가닥씩 넣는 게 예, 늘어짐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괜찮고, 이제 그냥 조금 짧은 스웨터나 베스트 같은 거는 굳이 요런 실 안 들어가도 예, 무게감이 없기 때문에 뭐 늘어지거나 하지 않는데, 조금 박시하고 큰 옷 같은 경우는 예, 특히 뭐 롱 원피스라든지 그런 거는 요런 특수사 실 하나 들어가면 좋습니다. 아니면 뭐 가는 센존이라든지 그런 약간 쨍쨍한 실 하나 들어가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오칠 번 이태리 울 모헤어가 들어갔잖아요. 그 모헤어는 약간 도톰한 모헤어. 근데 그게 세탁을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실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여기에 거의 실이 지금 이태리 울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제 실은 울 함량이 엄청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세탁을 하니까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주머니 제가 요번에 핑크 가디건 이거 고심하다가 이렇게 달았는데 아, 이 주머니를 너무 잘 단 것 같아요. 제가 하루 종일 이 주머니 다느라고 막 떴다 풀렀다 달았다 풀렀다 막 몇 번 했거든요. 근데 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주머니 꼭 다세요. 더 귀엽고 예, 쓰기도 아니 입기도 편해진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주머니가 실이 많이 들어가요. 이 양쪽 뜨는데 거의 사오십 그램 정도 든 것 같습니다. 좀 커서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옷은 예, 몸판보다 요 앞에 고무단이 사실 많이 들어갔어요. 예, 근데 입으면 스타일리시하고 너무 예쁩니다. 얘를 만약에 조금 더 길게 뜬다고 하면 이거 앞에 이렇게 채워서 그냥 원피스로, 조금 짧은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살짝 위로 올라가서 예, 요 길이로는 원피스는 못했지만 아예 처음부터 좀 길이를 길게 뜬다라고 하면은 예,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에 뭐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예, 그런 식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되게 입기 편한 핑크 가디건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저도 깔별로 뜨고 싶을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가디건이고 실제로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 참고해서 예쁘게 떠보세요. 아, 그리고 소매가 이제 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소매코 늘리는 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보여드렸잖아요. 그냥 손가락에 끼워서 코 만드는 방법으로 예, 늘린 건데 그거를 열 코에서 열다섯 코 정도 예, 자기 키에 따라서 열 코에서 열다섯 코 정도 덜 잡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뜨시면 뭐 이렇게 저처럼 안 접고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입을 수 있거나 아니면 조금 그렇게 했는데도 길다 하면 저처럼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이 옷은 멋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이 이제 팔이 조금 긴 편이다 하시면 아마 도안대로 뜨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팔이 길어도 이렇게 접는 게 싫다 하시면 조금 줄이시고요. 어쨌든 핑크 가디건은 소매가 좀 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